자, 이제 사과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는데요. 접근 가능한 웹사이트들의 common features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겠죠. 첫 번째 특징으로는 text descriptions of image예요. 자, 어떤 문자 묘사, 문자 설명이에요. 무엇에 대한? 이미지, 그림에 대한 텍스트 설명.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Along with text, 텍스트와 함께 누가 뭐 합니까? Most websites include 누가? 대부분의 웹사이트들은 포함합니다. 뭘요? Other forms of information, 다른 형태의 정보를 예를 들어서 그림처럼 문자만 있진 않고 이제 그림들이 있습니다. Sometimes, 때때로 such visual information, 그러한 시각 정보는 is important, 중요해요. For 누구에게 있어서, 뭐 하는 데 있어서 understanding the text, 텍스트를 이해하는데 이 이미지가 되게 중요하단 말이죠. This is a problem. 자, 이게 문제입니다. 누구에게 있어서? Users with visual disabilities. 시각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게 있어서 자, 이 시각 정보가 텍스트 이해하는데 중요한 건 문제래요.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감이 안 잡힐 수도 있어요. 시각장애는 어차피 문자도 안 보이고 이미지도 안 보이는데 왜 문제라고 말하죠? 자, 뒤에 뭔가 설명이 나오겠죠. 내가 이해에 한계가 있다. 그럼 뒤에 설명이 나오는 게 제대로예요. When they go on a website, when 누가 뭐 할 때, 그 시각장애인들이 go on a website, 웹사이트를 뭐 접속할 때, 들어갈 때, they often use programs. 시각장애인들은 종종 사용합니다. 프로그램을. 어떤 프로그램이에요? Screen reader라고 불리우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요. 삼형식. 자, screen readers which 나왔잖아요. 계속적 용법. 그럼 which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그리고 screen reader는 읽습니다. 무엇을? 온라인 텍스트를 크게 소리내서 읽어줍니다. 자, 시각장애인들이 어떻게 어, 웹사이트 정보를 얻나 설명이 나오죠. 이 screen reader는 읽어줘요. 넘어가요. However, 그러나 these programs, these program 뭐예요? Screen reader는요, cannot read images. 이미지는 못 읽어요. 자, 그럼 우리가 이러한 웹사이트들 정보를 읽을 때 이런 그 문자만 읽고요. 그림은 읽지 못한다는 거예요. 오, 그건 되게 불리할 수 있겠죠.
Accessible website, 접근성 있는 웹사이트들은 해결합니다. 이 문제를. 자, 삼형식 문제를 해결해요. By providing alt text. By ing 수단, 방법을 나타내죠. 제공함으로써 alternative text를 대체 문자를 제공함으로써 이 문제를 해결해요. 자, 쉼표 나왔으니까 부연 설명이겠죠. Also known as alt text, alternative text. 좀 길잖아요. 자, 또한 알려진 alt text라고 알려진 이런 대체 문자를 제공함으로써. Alt text is a brief description of non-textual information. 그럼 alt text는 뭐냐면요. 아주 간단한 묘사, 간단한 설명이에요. 무엇에 대한? 비문자 정보. 대표적으로 뭐가 나왔죠? 이미지겠죠. 이런 거에 간단한 어, 설명이다. 아, 이런 어, 한 공주랑 일곱 명의 난쟁이들이 서 있는 그림, 이런 묘사를 해준다는 얘기겠죠. For instance, 예를 들어서요. If an image shows a group of students, 만약 한 이미지가 보여준다면 뭘요? 어, 한 무리의 학생들을 보여준다면, 자, 이렇게요. Its alt text, 그 alt text는 would explain, 설명을 해줄 것이다. 자, 한 무리의 학생들이 싸움질을 하고 있다. 한 무리의 학생들이 토론을 하고 있다. 이런 걸 설명해 준다고요. 자, 설명의 목적어로 간접 의문문 형태가 왔죠. How many students? 얼마나 많은 의문사 주어 학생들이 있는지 이 이미지에 자, 여러 명이 있습니다. And 그리고 그걸로는 충분하지 않죠. What they are doing. 무엇을 그들이 하고 있는지, 싸움질을 하고 있어요. 토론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설명을 해줘요. 그렇게 되면 screen reader는 can detect, 탐지해내요. 이 alt text를 탐지해내고요. Read it aloud, 소리내서 읽어줍니다. 자, this way, 이런 식으로 물론 부족하지만 시각장애인들도 이런 그 시각적 이미지의 정보를 어, 얻을 수 있는 거죠. Alt text는 ensures, 보장합니다. 확실하게 해줍니다. That 이하의 내용을. 자, 어떤 내용이에요? People with visual disabilities. 자, 시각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can access, 접근하는 것을 보장해줘요. 더 많이 접근하죠. 뭐에 대한? 어, 어떤 웹사이트의 정보에 더 많이, 시각 정보 같은 어, 이미지 같은 정보에 더 많이 접근하는 것을 보장해 줍니다. 이런 게 어떤 접근성 있는 웹사이트들의 특징이죠.
어떤 시각 정보의 alt text를 제공해 주는 거. 이해되셨죠? 네. 마칩니다. 수고하셨어요.